아, 예.
안녕, 친구들.
<laughs> 감사합니다.
난 인도미닉스 티비에 나올 몸이야.
네네.
너무 신나. 오늘은 파티를 하는 날이거든.
비켜 비켜.
누구세요?
어, 나는 어, 음, 나는 인도미렉스 티비의 엘아스모야. 어, 이제부터 사이좋게 지내자고. 어, 저기 옷장 있다.
안녕, 난 어쩌냐. 오늘 저희가 인형 상황을 해볼 건데 파티, 이번, 이번 상황 제목은 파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나나나나나나. 역시 난 책이 제일 재밌어. 나나나나나.
야, 책 좀 그만 봐, 벨.
아, 왜 책이 이렇게 재밌는데 어떻게 그만 보냐?
그만 보니까 그만 보지, 바보야.
음. 에이, 진짜 역시 너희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 으, 진짜 짜증나게.
모아나 어디 갔어, 모아나?
뭐하나? 음, 아까 저쪽으로 가지 않았어? 음, 음, 나나나나. 오늘은 오랜만이야. 내 목소리가 바뀌었지? 내 목소리가 왜 바뀌었냐면 그건 바로 내 목소리를 바꿨기 때문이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나도 등장해야 해. 안녕, 친구들. 난 모아나티비의 모아나라고 해. 얘는 살아있는 주전자야. 안녕하세요.
뚱뚱, 나는 책을 제일 좋아하는 벨이라고 해. 안녕.
어때? 친구들 많이 봤지? 해피티를 보여줄까? 해피티랑 테카랑 친구야. 잠깐만.
아직 해, 어, 태, 해피티가 자고 있나봐. 조용히 해보자. 테카 뭐라 하는지 잘 들어볼까?
어쩌고 저쩌고 쏠라 쏠라 내 문이 전화. 안녕 얘들아.
귀여운 해피티 저리 가고요. 어, 내가 많이 나와야 한다고. 내가 주인공이니까. 어, 어 맞다.
시계.
시계가 안 나왔었지?
똑딱똑 딱딱딱.
아, 얘도 안 나왔었어. 안녕 친구들. 어, 어두울 때 내가 필요한다면 어, 나를 부르라고.
얘는 성이야 미녀였어.
나는 어, 꼬꼬댁을 소개할 거야. 어, 꼬꼬댁.